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를 턱걸이하고 있습니다. 이 삼십 퍼센트 턱걸이 한다는 것은 이미 레임덕에 들어갔다는 얘기인데, 예, 뭐 언론들은 뭐 레임덕 기로라느니 뭐 이렇게 하지만 이미 레임덕입니다. 벌써 삼십 퍼센트대가 이 초반, 삼십 퍼센트 초반대가 되면요, 그건 레임덕이라고 흔히들 얘기합니다. 백신 부동산이 관건이 돼서 과연 이 삼십 퍼센트 턱걸이를 갖다가 탈피할 것인가 아닌가, 이거는 에, 문재인 대통령이 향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이 백신 문제는 상당히 예민한 문제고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데 대해서 대통령이 처음부터 이 백신을 구매를 늦장 구매를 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또 그 책임을 에, 지기 위해서라도 국민들에게 이 레이, 저, 백신을 빨리 구입하고 공급망 확대를 위해서 정말 에, 스와프도 하고, 또 이재용 회장 같은 분을 특사로 보내가지고, 백신 특사로 보내가지고 백신을 구입하는데 총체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국민들이 과연 대통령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백신하고 부동산 문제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상당한 분노를 지금 갖고 있다. 분노를 느끼고 있다. 문 대통령에게. 바로 그런 부분이 백신하고 부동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상춘재에서 화상으로 열린 기후정상회의에 참석해서 어, 이렇게 조 바이든이 에, 그 말하는 것을 이렇게 경청을 하고 있는 그, 그 순간에 그 마음속에는 중국과 미국에서 미국 두 나라를 놓고 지금 이 소위 허들을 넘는 이렇게 눈치 간보기를 하는 그 딱한 입장, 딱한 입장이 아니고 그건 자기가 선택한 입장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 친중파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 이미. 중국에 대해서 항상 칭찬하고, 어?
심지어는 이 백신이 문제가 아니고 그 전에 방역을 할 때 초기에 작년 이월 달에 의사협회라든가 그 감염병 이런 데서 흔히 그 보건복지부에 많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봉쇄를 해라. 차이나에서 오는 해안이라든가 이 항공 봉쇄를 해라 했지만 대통령이 하질 않았습니다. 그때 국민들이 얼마나 언론에서 많이 그 봉쇄하라고 했습니까? 많은 안 했습니다. 그때가 춘절입니다. 춘절. 춘절이라는 것은 마구제비 그냥 어, 중국 사람들이 대거 바깥으로 나가서 장기 휴일을, 휴가를 즐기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음. 정치권에 따르면 백신 수급, 부동산 정책 문제 등 해결해야 될 민생 현안들이 산적해 있어가지고 이 문재인 지지율 상승세가 탄력을 받을지는 미지수라는 그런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고 또 백신 문제를 미국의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문제를 해결하거나 이런다면은 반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십사 일 정치권에 따르면 백신 수급, 부동산 정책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민생 현안들이 지금 이 지지율에 굉장히 연관돼 있다는 것, 바로 그런 얘기가 지금 언론에 뜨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전문회사인 그 한국갤럽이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천삼 명 대상으로 해가지고 문 대통령 직무수행 평가를 조사해서 발표한 결과에 보면은 긍정평가가 전주 대비 일 포인트 상승했고 부정평가는 같은 기간에 이 포인트 하락해서 육십 퍼센트를 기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 퍼센트는 의견을 유보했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갤럽의 조사일 뿐입니다. 문 대통령의 지지율은 역대 최저치 동률을 기록한 지난 삼월 삼 주차 이후에 삼월 삼 주차, 사 주차는 삼십사 퍼센트, 사월 일 주차는 삼십이 퍼센트, 사월 삼 주차는 삼십 퍼센트 연속으로 취임 후 최저치를 경신했는데 이번에 다시 상승세로 일 퍼센트 올라섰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두고 보면 그 결과는 이제 그 시간에 따라서 대통령이 하기에 따라서, 예를 들면 백신 문제하고 부동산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방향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다, 이런 것을 예시하는 것 같습니다. 주목할 점은 최저 지지율 경신할 당시 흔들렸던 사십 대 호남 진보 등 핵심 지지층의 긍정평가가 회복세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사십 대의 직무 긍정률과 부정률은 에, 사월 일 주차 처음으로 부정률이 긍정률을 앞선 데 이어서 전주에는 긍정률과 부정률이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조사에서는 긍정률과 부정률이 다시 앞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재인의 그 지지층이죠. 사십 대하고 또 광주 전라 지역에서 긍정률이 사 주차에 그 육십구 퍼센트를 기점으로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전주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이번 조사에서는 일 포인트 상승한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반토막이 된 셈이죠. 네. 진보층의 긍정평가 역시 삼월 사 주째 육십육 퍼센트를 찍은 뒤 사월 일 주차 오십오 퍼센트, 사월 삼 주차 오십삼 퍼센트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십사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사칠 재보선 참패 이후에도 핵심 지지층의 이탈 조짐이 수그러든 점이 집권 후반기 레임덕 위기에서 국정운영을 안정적으로 이어나갈 든든한 기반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경우 임기 말 핵심 지지층의 이탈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등 레임덕 위기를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국정운영 동력을 회복하기에는 코로나, 부동산 등 민생 현안에 변수가 엄청 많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직무수행 부정평가자들은 부동산 정책을 가장 많이 지적했고 코로나 대처 미흡 지적도 전주에 비해서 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특히 백신 안전성 및 수급에 대한 불안은 정부가 십일월 집단 면역 형성에는 문제가 없다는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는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가중됐다는 것은 정부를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그런 증거라고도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백신 수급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큰 이유는 상반기 주력 백신인 아스트라제네카 혈전 논란에 따른 안정성 논란, 또 미국을 포함한 각국이 삼 자 접종, 그러니까 부스터샷을 하기 때문에 백신 여분에 대한 우리 자국 우선주의가 기조가 커졌기 때문에 자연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쳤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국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팔백 내지 구백 명대 진입하는 것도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어, 봅니다.
그래서 오월 하순경에 예정된 한미정상회담에서 문 대통령이 미국과 백신 스와프를 체결해야 한다는 그 목소리가 국민들 사이에서 매우 높다. 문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에서 국민이 만족할 만한 백신 스와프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지지율 역시 반등 혹은 급락 또는 하락 이런 것을 보일 것이라는 관측이 또 지배적입니다. 문 대통령도 지난 십구일 수석보좌관에서 한미정상회담 일정을 언급하면서 경제협력과 코로나 대응, 백신 협력, 양국 간의 현안과 긴밀한 공조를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겠다고 말은 했지만 과연 백신 문제가 의제로 올라갈까요? 왜? 보아오 포럼에서 화상회의에 나와가지고 또 미국에 반대되는 중국을 갖다가 또 올리고, 중국은 아주 백신 공급을 저 이 개발도상국가에게는 아주 무료로 해줘가지고 어? 아주 높이 평가한다고 또 이러고, 중국, 하여튼 중국에 대해서는 이렇게 바치고 있으니 그런 발언을 계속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미국을 은근하게, 미국을 콕 집어 얘기는 안 했지만 미국을 비판하는 듯한 뉘앙스를 주는 발언을 계속했습니다. 말은 이렇게 하고 행동은 이렇게 하고 말 따로 행동 따로. 그러니 미국에서 볼 때 한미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무슨 선물을 줄 만한 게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이 생각하는 것하고 이렇게 행동 자기가 원하는 거하고 여기에 필이 꽂힌 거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이라는 그런 사실을 가끔 느낍니다. 자기가 필이 꽂힌 대로 한다 이런 얘기죠. 뭐 대통령 누가 뭐래도 my way 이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my way를 갖다가 미국이 허용하겠습니까? 글쎄, 문재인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이 나라는, 대한민국 나라는 대통령이 마음대로 하는 나라가 아니니까 말이죠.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사실, 이걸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사실을 잘 알죠. 그리고 더더욱이 이번에 부산시장과 서울시장이 압승했다는 그 민심의 그 폭발 지점을 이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일 년 내로 떠나야 된다는 사람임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자기를, 자기가 보는 이 동맹, 한국 한미 동맹을 정말 견고하고 진실하게 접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실이란 것은 객관적으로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겉으로 이렇게 얘기하든 저렇게 얘기하든 간에 그 진실성, 외교적인 진실성, 그것은 가장 신뢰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 자체를 먼저 수습을 해야 됩니다. 아니, 한미 동맹인데, 동맹인데 칠십오 년의 혈맹이라고 하는데 왜 문재인 대통령은 홀로 혼자서 이 동맹의 가치를 자꾸 훼손시키려고 할까요? 그 이유를 국민들은 잘 모릅니다. 자꾸 중국에, 중국과 지금 이해 갈등이 지금 미국하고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는데 자꾸 중국에 중국 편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려면 홀로 하는 자연인 문재인으로서 홀로 하는 건 모르지만 대통령 어, 문재인으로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이미 동맹관계가 체결돼 있고 칠십오 년간 대한민국 국가안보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드는 초석을 다지는 데 역할을 한 미국 동맹을 더 중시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문제도 남은 임기 지지율 향방을 가늠할 이슈가 됩니다. 청와대는 재보선 참패도 일단 기존 정책을 유지한다는 방침이지만 여당에서 규제 강화 대신에 규제 완화로 방향을 틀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서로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 청와대도요, 마음대로 못해요. 청와대가 이제 청와대 말 누가 듣습니까? 이 민주당도 엇박자 내잖아요. 그때는 yes sir, yes sir 뭐 눈치만 있으면 그냥 바로 yes sir가 나오는데 이제는 어? 할 소리 다 하지 않습니까? 규제 완화로 방향 틀어야 한다 하는 목소리가 나오잖아요. 또 이재명 보십시오. 이재명 경기지사는 또 어, 어 그래 친문들 친문들 문자 계속 보내면은 그가 천 명만 지우면 된다 하고 딱 보통 얘기들이 아닙니다. 이 얘기들이. 아마 한 오, 유월 달 정도 되면은 아마 대통령이 상당히 힘들다 할 정도로 이 사람들이 주위의 사람들이 전부 다, 전부 다가 아니고 다소 떠나는 그런 기분을 느끼게끔 할 겁니다. 바른 소리를 내, 내겠다 이런 얘기죠. 그들도 그들의 소리를 내겠다. 또 이재명 지사는 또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모릅니다. 지금 이 집권 여당은 여태까지는 하나로 뭉쳤지만 그들은 이해관계가 뒤틀어지면은 또 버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해관계가 뒤틀어지면은 또 버리죠. 그리고 또 헤쳐 모이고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대선 준비에 이제 오월 달에 딱 들어가면은 윤석열 총장이 이제 대권 행보 수순을 밟기 시작하고 또 등등 정계가 이 지각 변동을 하게 되면은 이 엄청난 그 변화가 바로 그것들을 변화에 의해서 청와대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 있겠습니다. 이 기사에 인용된 여론조사는 전화조사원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됐고 표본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포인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응답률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에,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십시오. 이 구독 버튼은 말이죠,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엄지는 그냥 보실 때마다 한번 누르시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년 뒤 정권 교체입니다. 정권 교체돼야 모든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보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풀풀 뛰는, 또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국가안보가 지켜지는 그런 대한민국 말입니다. 내일 대한민국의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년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단합해야 됩니다. 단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